안녕하세요. 내레이터 지훈입니다. 오늘은 달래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달래는 독특한 맛과 향취를 지닌 향신채로 줄기에서 연결되는 동그란 비늘줄기와 그 밑에 뿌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과 상큼한 맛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산과 들에 자생하는 것을 채취하거나 소규모 비닐하우스 재배를 통해 생산되었으나 1990년대 전후로 수요가 급증하기 시작하면서 대규모로 재배하는 농가가 늘어나게 되었답니다. 유사한 맛을 내는 파나 마늘은 산성식품입니다. 그러나 달래는 다량의 칼슘을 함유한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식용 부위는 땅속의 비늘 줄기와 잎으로 달래 초무침, 달래전, 된장찌개, 국거리로 사용합니다. 불교에서는 오신채 중 하나로 달래를 꼽으며 수양에 방해가 되어 금할 정도로 원기회복과 자양강장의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달래를 1년 더 키운 후 수확하는 은달래는 일반 달래와는 달리 하얀색을 띠며 향과 맛이 더욱 좋습니다. 그럼 달래의 효능은 무엇이 있고 부작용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달래의 효능 첫 번째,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부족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약해지고 잇몸이 붓고 피부 노화가 빨라집니다. 달래는 이를 예방하는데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달래는 익혀서 먹지만 생으로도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비타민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미네랄은 무기질을 말하며 칼슘, 철, 아연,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이 들어있는데 비타민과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쉽게 부족해지기 때문에 꼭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해소. 요즘 현대인들은 변화된 사회구조에 스트레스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증가하는 스트레스만큼 각자의 해소 방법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달래에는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 달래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부신피질의 조절과 분비를 도와줍니다. 세 번째, 자양강장 및 정력 강화. 작은 마늘이라고 불리는 달래는 옛날에 왕이 달래를 먹고 봄이 왔다는 시가 있을 정도로 독특한 향과 알싸한 맛으로 잃었던 입맛을 돋군다고 합니다. 또한 달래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정력 강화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스님들은 이 효과 때문에 달래를 오신채라고 하며 마늘, 부추, 파와 함께 먹는 것을 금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암 및 빈혈 예방. 달래는 암에 좋은 음식으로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무려 1823마이크로그램에 달하여 암을 예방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시켜 암의 대표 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철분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해주는 효능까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염 효과. 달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혈액순환에 좋을 뿐만 아니라 염증을 제거하고 세균을 막아주는 소염 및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위염이나 장염이 있을 때 달래를 드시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벌레에 물렸을 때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여성 질환의 효능. 여성에게 부족하기 쉬운 철분을 다량으로 함유한 달래는 여성의 자궁출혈이나 월경불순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달래를 말린 뒤 달여 마시면 보혈작용을 하여 여성 질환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기관지염의 효능. 달래는 기침, 감기, 백일해, 기관지염 등의 거담제로 쓰입니다. 편도선이 부어 목이 아플 때는 달래를 찌운 것으로 턱 밑을 찜질을 해주면 좋다고 하는데요. 달래를 지지어 바르면 염증을 제거하고 진통작용과 해독작용을 합니다. 감기에 잘 걸리고 허약한 사람은 달래의 뿌리와 잎을 두들긴 다음 소금으로 비벼 매실초와 간장을 1:2의 비율로 섞고 꿀을 조금 넣은 후 이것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름가량 두었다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피부 미용 및 노화 예방. 달래는 비타민C가 특히 풍부한데요. 피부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피부의 노화를 막아주고 몸의 세포와 세포를 잇는 결합조직의 생성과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뿐만 아니라 간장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동맥경화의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춘곤증 예방. 춘곤증은 겨울에서 봄으로 계절이 변하고 날씨가 변하면서 우리들 몸 자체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것인데요. 이러한 춘곤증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이 바로 달래의 효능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여 부신피질 호르몬의 분비를 돕고 이로 인해 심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밤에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하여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달래의 효능 마지막 10번째, 소화 촉진. 실제로 달래의 효능은 동의보감에도 쓰여있을 정도인데 신장과 비장의 기능을 돕고 음식물을 먹은 후 체했을 때 체기를 내려주는데 효능이 있습니다. 소화 촉진은 물론 몸속에 정체되어 있는 어혈을 풀어 통증을 줄이고 부종을 완화시킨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입맛에만 맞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까지 좋으니 정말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달래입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달래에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다고 합니다. 다만 달래의 성질이 따뜻하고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열이 많은 분이나 구내염 등의 구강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그리고 위장이 약하신 분들의 경우 다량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달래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